안녕하세요. 빌라톡톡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을 위한 정직한 이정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경기광주 퇴촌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 굉장히 넓게 잘 나온 현장이고요. 럭셔리한 인테리어와 옵션 사항도 다양해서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현장입니다. 하남 강동으로 이동이 용이한 경기광주 퇴촌에 위치해 있고요. 하남 미사지구 스타필드까지는 자차 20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퇴촌 시내에 인접한 광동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마트, 병원, 은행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도보 이용이 가능하겠고, 도수초등학교와 광수중학교가 인근에 있어서 학군도 아주 좋겠네요. 퇴촌에서 양지역으로 가는 급행버스 G3800번이 개통돼서 서울 수도권 이용이 아주 좋겠습니다. 퇴촌에서 가장 중심가에 있는 광동리에 농협이 있는 근처에 있는 현장입니다. 숲세권의 인프라가 좋은데 원하셨던 분들이라면 안성맞춤이겠습니다. 빌라 내용은 더보기 설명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투어 예정이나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유선문의 부탁드릴게요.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광주 퇴촌에 위치한 텃밭이 일품인 신축빌라입니다. 1차분 2개 동은 분양 완료를 했고요. 3차분의 한 동이 분양 중이라 안내드려 나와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시 1열 주차로 세대당 한 대 이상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겠고요. 주차 차단막도 설치되어 있어서 외부 주차 스트레스는 없겠네요. 전기차 충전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텃밭이 있는데요. 세대별로 이 넓은 텃밭을 나눠 드릴 거니까요. 텃밭 꾸미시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안성맞춤인 현장이겠습니다. 텃밭 꾸미시는 용품도 보관하기 좋게 창고도 만들어 놨습니다. 공동현관 입구입니다. 입구 우측으로 공용 비디오폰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서 계단 두 칸만 올라가면 정면에 방범용 CCTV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 편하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우측으로 하단 띄움하여 푸통이 포함된 화이트톤 신발장이 깔끔하게 세칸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 벽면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투명유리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 안내해 드릴게요. 입구 좌측으로는 거실이 있고요. 정면에 안방과 주방 옆에 중간방, 주방과 공용욕실, 현관 옆으로는 또 다른 중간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이 중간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천장에 메인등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아이보리톤 강마루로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연 하늘색 톤 실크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화사해 보이는 중간방입니다. 이 현장은 각 방마다 LG 시스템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개별적으로 방 사용하기 좋겠습니다. 방 사이즈 넉넉해서 침대와 책상 두시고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알맞은 공간이겠습니다. 온도 조절기도 각 방마다 설치되어 있는데요. 개별 온도 조절하기 아주 좋아 보이네요. 거실입니다. 우물형 천장에 여러 개의 매립등과 간접등, 메인등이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 소파 자리 4인 용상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되어 있고 발코니 통창은 LX 하우시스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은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아트월 벽면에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시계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아트월 앞쪽으로 다운라이트 등도 멋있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게 나온 거실인데요. 공간 활용도도 좋아 보이고 환기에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소파 자리 공간에는 온도 조절기와 각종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 발코니 통창 위쪽으로 LG 시스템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 생활하기 아주 좋아 보이네요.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 구조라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거실입니다. 1층은 테라스가 있는 현장인데요. 거실 앞 발코니 통창으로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테라스입니다. 바닥은 방부목으로 설치되어 있고 테라스 앞쪽으로는 앞집에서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굉장히 프라이빗 하겠고요. 앞집이 보이지 않도록 망입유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시기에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이제 앞쪽에 공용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아이보리톤의 깔끔한 공용 욕실입니다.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줄눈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안쪽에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양변기와 세면대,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 아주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아주 좋겠고요. 그 안쪽으로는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디귿자 구조의 블루톤이 인상적인 주방 모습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키나주로 되어 있어서 의자만 두시고 식탁처럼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그 위쪽으로는 식탁 등이 멋스럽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냉장고 시스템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옵션으로 LG 제품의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를 빌트인해 드렸습니다. 부피가 큰 물건은 이쪽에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부장 기역자 구조로 블루톤으로 설치되어 있고 옆으로는 키 큰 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전자레인지와 밥솥 배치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하부장도 블루톤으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디귿자 구조로 수납 공간 꽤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방 벽면은 화이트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거실과 맞통풍에 좋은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면에 콘센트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놓기 좋겠고요. 밑으로는 하츠 제품에 2구 인덕션과 1구 하이라이트가 설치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파세코 제품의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속 있게 잘 나온 디귿자 구조의 아주 깔끔한 주방 모습입니다. 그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불투명 유리의 문이 설치되어 있고 다용도실입니다. 바닥은 단차 시공되어 있고 낮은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식재료 세척이나 청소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옆으로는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하부장과 하츠 제품의 2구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세탁기 놓으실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나빈 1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네요. 다용도실 환기창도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아주 탁월하겠습니다. 천장에는 전동 빨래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빨래는 이쪽에서 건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리모컨은 벽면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 옆에 있는 중간방 안내해 드릴게요. 꽤 사이즈 넓은 중간방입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깔끔한 중간방입니다. 이 중간방에도 LG 시스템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중간방 생활하기 좋겠습니다. 방 사이즈가 꽤 넓어서 성인 자녀가 생활하셔도 넉넉할 만한 중간방 모습입니다. 이 방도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아트홀 뒤쪽에 있는 안방을 보도록 할게요. 안방입니다. 천장에 메인등과 간접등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연 핑크톤의 실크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화사해 보이는 안방 모습이네요. 안방 천장에도 LG 시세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어서 안방 침대와 여러 가구로 둬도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는 사이즈의 안방 모습입니다. 안쪽에는 안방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드레스룸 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불투명 유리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 굉장히 넓은 드레스룸입니다. 기역자 구조로 시스템 행거를 설치해놔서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기 좋겠고, 뒤쪽으로는 거울과 의자 설치하시면 화장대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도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아주 탁월하겠습니다. 드레스룸 옆으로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부부욕실도 사이즈 굉장히 넉넉한데요. 투톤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바닥은 non-slip 타일에 단차 시공, 줄눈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화이트톤 수납장과 거울 설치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에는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광주 퇴촌에 굉장히 넓게 나온 신축빌라 안내드렸고요. 오늘 안내드린 현장은 1층 테라스 세대입니다. 테라스에 로망이 있으시거나 텃밭 꾸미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현장이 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빌라톡톡의 장동혁 팀장이었습니다.